불법적인 경찰의 폭력적인 진압이었다는 것을, 침입이었다는 것을 확인하면서 오히려 영장실질심사는 기각이 되었습니다. 아직 기소 여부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접근을 하겠습니다만 기소 자체도 반드시 경찰은 지금이라도 석고대죄하고 기소를 중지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교조 위원장뿐만이 아니라 보복수사는 민주노총 간부 3명에게도 가해지고 있습니다. 혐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민주노총을 꼭꼭 얽매기 위해서 민주노총 간부 3분을 지금 추가 조사에 이어서 구속하려고 하는 방침을 그대로 경찰은 갖고 있습니다. 후한무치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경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오히려 이 폭력에 대해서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든 박근혜 정권을 규탄하고 불법 침탈, 책임 전가하는 경찰청장 사퇴를 촉구하면서 부당기소 즉각 중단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 투쟁 속에서 피로가 누적됨에도 불구하고 전교조를 지키고 민주노총을 지키겠다는 결의로 오늘 또 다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전교조 김정은 위원장님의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법부의 현명한 판단에 감사드립니다. 전교조 조합원 선생님들이 만나는 아이들은 미래의 노동자들입니다. 노동자라는 이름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를 책임지고 지탱시키는 근본입니다. 우리는 미래의 노동자들인 학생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12월 22일 아침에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땅 노동자를 대표하고 상징하는 민주노총에 대한 경찰의 불법적인 침탈이 자행된 것입니다. 그날 민주노총 진입로인 경향신문사 현관 유리창을 해머로 깨뜨리고 무너뜨렸습니다. 이때 해머질한 것은 국민과 노동자들의 가슴에 해머질을 한 것이고, 깨어져 부서진 것은 노동자와 국민의 가슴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이렇게 노동자와 국민의 가슴을 짓밟아놓고 어떻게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철도파업 자본가 정권이 호도하고 있습니다.
이기적인 파업이라고 호도하고 있습니다. 마치 공공부문 개혁을 위해서 철도 민영화를 추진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만한 공공부문 얘기하지만 그 방만한 공공부문 누가 했습니까? 자본가 정권의 일부 특권층의 돈벌이 돈잔치를 하다가 그 책임을 이제 와서 모두 노동자와 국민에게 전가하려는 것이 철도 민영화 사유화의 본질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철도에만 그치고 있지 않습니다. 의료부문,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의료부문도 민영화하겠다고 합니다. 교육부문도 학교를 돈벌이 수단 삼아서 민영화와 똑같은 일들을 벌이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어찌 국민이 분노하지 않겠습니까? 지난 12월 22일에 민주노총 건물에 불법적 침탈에 맞서는 것은 민주노총 조합원으로서 자기 집을 지키는 행위였습니다. 그들은 불법적으로 민주노총이 거주하고 있는 사무실에 잠금장치를 해제했고 건물을 훼손시켰습니다. 유리창을 깨부수면서 그 쏟아지는 유리조각을 온몸에 집어 맞았습니다. 먼저 폭력을 저지른 경찰들이 거꾸로 폭력 운운했습니다. 주객이 전도돼도 한참 전도됐습니다. 위험하다고 비명쳤습니다. 제발 위험하니 제발 물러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첫 번째 현관 유리창이 깨질 때는 119 소방대원이 그나마 안전하다고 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만 그것도 매우 위험했습니다. 두 번째 유리창은 경찰들이 잡아 끌면서 해머질을 하면서 깼던 겁니다. 그 옆에 있는 누구의 안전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경찰들은 헬멧을 쓰고 있었지만 그 안에 있었던 시민과 민주노총 조합원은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그러고도 폭력 운운합니다. 경찰청장 사직가 아니라 사퇴해야 합니다. 노동자와 국민의 가슴에 해머지를 하고 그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은 데에 대한 사죄를 넘어서서 사퇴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원상태로 되돌려야 합니다.
철도 파업 정당합니다. 국민의 철도 몇몇 자본가와 외국 기업에게 넘겨줄 수 없습니다. 우리의 교육을 몇몇 자본가와 외국 기업에 넘겨줄 수 없듯이 말입니다. 전교조, 바른 길이라면, 정의로운 길이라면 어떤 길도 마다하지 않고 노동자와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법 침탈 책임전가 경찰청장 사퇴하라! 철도파업 정당하다! 공안 탄압 중단하라! 예, 다음은 철도 파업에 이어서 민주노총 침탈 그리고 무리한 강압적인 이 구속 수사에 이르기까지의 과정들, 또 법률적인 문제를 우리 민주노총 법률원장인 신인수 변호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신인수 변호사입니다. 구속영장이 김정은 위원장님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은 법과 정말 상식에 따른 결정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혹시나 있게 될 경찰의 기소나 재판 과정에서도 김정은 위원장님 본인 스스로 밝히셨듯 성실하고 겸허하고 진지하게 대응할 것이고 저희 변호인단도 법적 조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12월 22일 상황을 여기 계신 기자분들이 직접 현장에서 보셨고 많은 국민들이 TV 생중계로 시청을 했습니다. 그걸 바라본 국민들은 어떤 생각을 가질까요? 법과 원칙이 실현되는 것이라고 봤을까요? 아니면 법과 원칙이 무너져 내리는 걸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저는 바로 그 국민들의 생각에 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좁은 골목길에 무려 7,000명의 경찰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해머와 유압기를 동원해서 유리창을 부수었고 오늘 언론에 보도된 걸 보니까 한 달치 사용할 최루액을 여기에 퍼부었습니다. 한 달 동안 사용할 최루액을 단 하루 만에 이 좁은 건물에 쏟아부은 겁니다. 이걸 과연 어떻게 상식적인 공권력 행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뒤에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유리창이 쏟아지는 파편들을 시민들은 여기 계신 김정은 위원장을 비롯한 시민들이 온몸으로 맞았습니다. 더더군다나 분노하고 적반하장인 게 무엇이냐면 경찰분들은 대부분 헬멧을 쓰고 있었고 두터운 손장갑을 끼고 있었어요. 유리창이 깨져도 그분들은 피해가 없었죠. 근데 그 건너편에 있는 시민들은 맨몸이었고 맨몸으로 이 모든 유리창 조각들을 맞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과연 이걸 누가 정상적인 공권력 집행으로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이 경찰에게 곤봉과 그리고 강제적인 수사 권한을 준 것은 그것을 마음대로 행사하는 게 아니라 지극히 자제하고 법과 원칙에 따라 행사해야 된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법치주의라고 합니다. 요번에 12월 20일 있었던 것은 한마디로 법치주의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전 국민이 보는 것으로 우리는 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게임 보면서 폭력성이 있다, 폭력성이 있다 하는데 그 폭력성의 진수를 12월 20일 정동 민주노총에서 경찰이 보여준 것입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이번 사태에 대해서 경찰을 비롯한 정부에게 요구를 합니다. 공권력은 행사되는 게 아니라 자제돼야 됩니다. 생각이 다르면 대화하고 토론하라는 게 87년 6월 민주항쟁 이후 우리가 쌓아온 민주주의의 최소한입니다. 생각이 다르면 대화하고 토론해야 되지 생각이 다르면 때려 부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민주주의도 아니고 법치주의도 아닙니다. 이번 구속영장 기각 결정은 그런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최소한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법과 원칙을 확인시켜준 결정으로 환영을 하고, 이런 취지에 맞게 앞으로 정부와 경찰도 공권력 행사를 법과 진짜로 원칙에 맞게, 법과 원칙에 맞게 자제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강력히 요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민주노총에 대한 탄압을 하기 위해서 노총 간부 3명에 대한 구속 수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두 분, 노조총의 양성윤 수석 부위원장님과 유기소 사무총장님의 비판의 발언과 또한 민주노총의 투쟁의 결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성윤 부위원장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22일 날 온 국민들은 마치 이곳 민주노총이 그리고 이 민주노총 안에 중장무기로 무장한 범죄단체를 소탕하는 작전을 보셨을 겁니다. 맨몸으로 우리 집에 막무가내로 들어오는 폭력경찰을 막는 민주노총의 조합원 행동은 지극히 상식적이고 당연한 겁니다. 그 작전을 펼치면서 종편 언론들은 실시간으로 모든 국민에게 이 내용들을 보냈습니다. 20일 우리 한국 사회의 현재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불법으로 총체적 관권선거가 동원돼서 정권을 찬탈한 박근혜 정권, 국정원 직원들, 군 사이버 직원들, 그 직원들 오란줄에 묶여서 언론에 보인 모습 보셨습니까? 지극히 공포스러운 분위기에서 민주노총을 막고 정당하게 있던 우리 전교조 위원장을 모든 국민들이 보는데 또 밧줄로 묶었습니다. 이것은 박근혜 정권에게 이겨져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국민들 이렇게 만들 거라는 선전포고로 봅니다. 제가 왜 종편 얘기를 했냐면은 그날 개처럼 끌려가서 그들이 제시한 각종 사진들은 모 종편에 서스캔한 사진을 저에게 보내줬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미 그렇게 언론인들을 이용하고 있다는 것, 그런 반증 아니겠습니까? 근데 민주노총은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뿐만 아니라 한국노총도 함께하고, 그리고 노동자 대우뿐만 아니라 이제 시민들이 28일 날 시민행동을 할 것입니다. 민주노총을 침탈한 것은 바로 현 정권의 미래가 무엇인지를 이제 앞으로 민주노총이 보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론사에서 은둔이니 도피니 이런 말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철도의 지도부들은 정당한 파업 그리고 국가의 폭력에 의해서 우리들의 정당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현재 피신 중에 있습니다. 안전하게 지도집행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은둔하고 도피하고 있는 사람은 불법적으로 대통령이 된 박근혜야말로 청와대에서 도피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도피처 국민들이 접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민주노총 사무총장 유기수입니다. 철도 파업이 18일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철도 노동자들이 18일째 파업을 진행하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렇게 파업을 몰고 가는 것은 바로 박근혜 정권입니다. 어느 노동자가 파업을 좋아하겠습니까? 모두 직위 해제가 돼서 언제 실업자가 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에서 누가 장기 파업을 원하겠습니까? 여기 기자분들이 지금 많이 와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이 철도 파업을 불법으로 매도하고 탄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언론사들도 같이 동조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의 침탈은 명확한 합법적인 노동조합의 파업을 경찰력을 동원해서 불법 행위를 한 것입니다. 이러한 본질은 온데간데 없고 지도부를 피신시키느니 지도부가 숨어다니느니 이런 말들을 언론에서 계속 해대고 있습니다. 철도 파업의 본질을 똑바로 보도하기 바랍니다. 지금 이 앞에 A채널이 있습니다. A채널은 민주노총의 출입이 금지된 방송사입니다. 지금 이 앞에서 와서 하니까 어여시 지금 취재를 하고 있는데 가서 똑바로 전하기 바랍니다. 이제 부당한 보도를 하고 있는 언론사에 대한 노동자 국민들의 저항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 철도 파업에 대해서 국제 엠네스티를 비롯한 OECD, ILO 모든 국제기구들이 규탄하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철도 노동자들의 파업을 업무 방해죄로 탄압하는 것은 국제 기준에 인권에 어긋나기 때문에 즉각 중단하라고 박근혜 정권에 규탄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가 들끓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민주주의가 맞습니까? OECD에 가입한 나라가 맞습니까?
세계 경제규모 11위에서 선진국을 도약하겠다는 대한민국이 맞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정부는 당일 불법적인 침탈을 하고 불법적으로 138명을 연행해 갔습니다. 사과하고 책임자 처벌해도 한이 안 풀리는데 138명을 다 불구속 기소한다고 합니다. 금방 조치가 아닙니다. 앞으로 계속 재판을 끌고 가서 이들에게 벌금을 때리고 또 활동을 제약시키려고 하는 이러한 술책입니다. 또한 저를 포함한 민주노총 임원 3명에 대해서 재수사를 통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하겠다는 막말을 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합법적인 노동자 파업에 불법적인 경찰력을 동원해서 노동자 민중의 심장인 민주노총을 침탈한 행위는 도저히 용서할 수도 없고 역사적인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민주노총은 오늘 4시에 바로 이 자리에서 민주노총 결의대회를 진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5시에 이어서 촛불 집회를 할 것입니다. 이 열기를 모아서 28일은 노동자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민주주의 파괴를 걱정하는 많은 시민들과 학생들 그리고 모든 노동자들이 시청광장과 광화문에 모일 것입니다. 다시 한번 박근혜 정권의 민주노총의 탄압을 강력히 규탄하면서 민주노총은 총투쟁으로 반격을 해나갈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민주노총 총단결로 공안 탄압 분쇄하자! 민주노총 총단결로 사유화를 막아내자!
민주노총 총단결로 사유화를 막아내자! 사유화를 막아내자! 파업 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예, 이어서 마지막 오늘 기자회견의 취지의 내용을 담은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기자회견 낭독에는 전교조 수석부위원장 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12월 초에 있었던 OECD 취합회의에는 전교조 김정호 위원장이 참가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전교조 김정은 위원장은 현재 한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전교조에 대한 노동 탄압, 그리고 바로 압수수색에 관련된 모든 내용을 함께 공유했습니다. 세계의 노동자들이 함께 공분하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노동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노총 침탈 상황이 벌어졌고 그리고 수많은 연행자 중에서 오로지 전교조 위원장만이 구속영장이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이 부분은 바로 치사하고 감정적인 보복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뒤에 있는 사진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질적인 피해자는 전교조 김정은 위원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들은 본인들이 깨트린 유리에 맞아서 다친 상처를 가지고 오히려 전교조를 가해자로 몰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전교조는 앞으로 정상적인 법적인 절차에 따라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불법 침탈, 책임 전가, 경찰청장 사퇴하고 부당기소 즉각 중단하라. 가해자와 피해자를 뒤바꿔 공권력 남용을 감축했던 부도덕한 술수는 실패로 돌아갔다. 사법부가 구속영장을 기각한 것은 적법하지 않은 영장집행에 견해 공무집행으로 볼 수 없다는 대법원 판례를 존중한 것이다. 압수수색 영장이 아닌 체포영장만으로 민주노총 건물을 침입한 것은 명백한 위법이고 공포를 자아낼 정도로 폭력적인 침탈 과정에서 자신과 동료들을 지키기 위한 김정은 위원장의 행동은 범죄 행위로 보기 어려운 정당 행위였음을 확인해 준 것이다. 경찰과 검찰은 불법 침탈, 책임 전가에 대해 사과하고 부당기소를 즉각 중단하라. 이번 사태의 가해자는 위법적으로 공권력을 행사한 경찰이다. 피해자는 민주노총과 경향신문사 그리고 국민철도를 지키기 위해 투쟁에 참가한 시민들이다. 애초 김정은 위원장의 구속영장 신청은 피해자를 가해자로 둔갑시켜 경찰의 공권력 남용 책임을 덮어보려는 얄팍한 술수에 불과했다. 김정은 위원장은 수백 개의 유리조각을 얼굴과 온몸으로 맞았던 피해자임에도 어느새 가해자로 둔갑시켰고 정작 해머와 유압기를 동원해 현관 유리창을 깨라고 지시한 경찰 지휘자는 수십 개의 유리조각을 맞았다며 피해자로 만들었다. 대형 유리창 앞에 서 있었던 수십 명의 조합원들은 공포에 떨며 사람들이 다친다 소리를 질렀지만 경찰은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며 1층 현관을 아비규환으로 만들었다. 무너져 내리는 유리창에 온몸이 맞았던 위험천만한 상황에서 김정은 위원장의 행동은 더 이상 폭력적인 경찰 진압을 막고 자신과 동료들의 피해를 막기 위한 정당 방위였다. 경찰의 민주노총 침탈은 영장주의를 위반한 불법적 공권력 남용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건물주인 경향신문사는 불상사를 우려하여 경찰의 진입에 동의하지 않았고 민주노총 또한 경찰의 무리한 침탈 시 사고의 위험이 있음을 엄중히 경고했다. 그럼에도 압수수색 영장이 기각되고 체포영장만으로 경찰은 유리 현관문을 부수고 체류액을 난사하며 시민들에게 무차별적인 상해를 입히고 여자 숙소, 휴게소 등 모든 사무실과 문과 자물쇠를 부수고 피의자 수색과 상관없는 문서를 훼손하며 민주노총 건물 전체를 초토화시켰다. 영장주의, 피해 최소 원칙을 모두 어긴 명백한 위법 행위다. 대법원은 적법성에 결여된 직무행위를 하는 경찰, 공무원을 제지 또는 폭행하였더라도 공무집행방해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판결한 바 있다. 오늘 판결은 또 하나의 판례를 남긴 셈이다. 결론적으로 경찰의 민주노총 침탈은 집행 범위를 벗어난 불법적 공무집행으로 김정은 위원장의 공무집행 방해죄는 성립하지 않는다. 경찰은 김정은 위원장의 공무집행 방해 혐의 없음을 인정하고 기소 계획을 즉각 중단하라. 사법부의 영장 기각 판결은 경찰의 위법적이고 부도덕한 공권력 집행에 대한 제동을 건 것이다. 경찰은 법원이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했음에도 체포영장만으로 민주노총 시설물을 파괴한 것은 아무런 문제없다 발뺌하고 경향신문사의 사전 허락을 받았다며 사기까지 쳤다. 이것도 모자라 공권력 남용에 대한 책임을 피해자인 김정은 위원장에게 덮어씌우는 부도덕한 작태를 보였다. 경찰은 불법 침탈 책임 전가에 지나지 않는 민주노총 지도부에 대한 추가 조사와 김정은 위원장에 대한 기소 계획을 즉각 중단하라. 또한 이번 사태의 책임자인 경찰청장을 해임하고 불법적 폭력적으로 공권력을 남용한 서울경찰청장을 즉각 구속하라. 또한 현재의 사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박근혜 정권이 명분도 실리도 없는 철도 민영화를 즉각 중단하고 찬양을 방불케 하는 철도노조 지도부에 대한 체포 시도를 즉각 중단하는 것이다. 우리는 경찰청장 고소와 손해배상 청구 등 위법적인 공권력 남용에 대한 법적 책임을 분명히 물을 것이다. 전교조는 오늘 경찰청의 공권력 남용과 철도 민영화를 규탄하는 집회를 가질 것이며 전 조합원의 선경투쟁을 통해 28일 민주노총 총파업과 100만 대국민행동에 앞장서고 박근혜 정권 퇴진 투쟁에 전면적으로 결합할 것이다. 2013년 12월 26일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예, 기자회견 낭독을 통해서 오늘 기자회견의 취지 말씀을 방금 전달했습니다. 다시 한번 불통 정치, 공안 탄압, 이렇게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 민주노총 총단결로 박근혜 정권 퇴진까지 우리 투쟁을 멈추지 않겠다라는 결의의 말씀도 함께 전합니다. 우리 전교조도 전교조에 대한 탄압, 노동기본권 쟁취 투쟁 끝까지 이어갈 수밖에 없고요. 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전교조는 참교육 실천투쟁뿐만이 아니라 철도파업 승리를 위해서 민주노총과 끝까지 함께 투쟁하겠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면서 구호 두세 개 하고 오늘 기자회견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철도파업 정당하다! 공안 탄압 중단하라!
철도파업 정당하다! 공안 탄압 중단하라! 공안 탄압 중단하라! 파업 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민주노총 총단결로 철도파업 승리하자!
민주노총 총단결로 철도파업 승리하자! 철도파업 승리하자! 파업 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불통정치 공안 탄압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불통정치 공안 탄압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파업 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예, 수고하셨습니다. 더불어 두 가지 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교조.